안녕하세요. 활기찬 농부입니다. 오늘은 저희 농장에서 수입하고 키운 오스트리아 망고, 그 특별한 맛과 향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스트리아 망고는 사과처럼 동그랗고 한입 베어 물면 과즙이 퐁 터지면서 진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. 당도는 무려 십육에서 이십 브릭스, 일반 망고보다 훨씬 달콤하고 부드럽고 향이 깊죠. 그럼 이 망고 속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을까요? 먼저 비타민 C, 하루 피로를 녹여주고 피부를 맑게 만들어줍니다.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을 주죠. 또 망고 고유의 성분 망기페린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몸속 노폐물과 염증을 줄여줍니다. 여기에 식이섬유와 미네랄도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좋은 망고 어떻게 먹으면 가장 맛있을까요? 첫 번째, 냉장고에서 이일에서 삼일간 숙성시킨 망고를 그대로 먹어보세요. 차갑게 식힌 망고는 향이 훨씬 진해지고 단맛이 폭발합니다. 레몬즙을 살짝 더하면 상큼한 조화가 최고예요. 두 번째는 시원한 망고 빙수. 믹서기에 얼음과 우유, 연유 한 스푼을 넣고 곱게 간 다음 냉동 망고를 넣고 살짝만 갈아주세요. 그 위에 망고 슬라이스를 듬뿍 얹고 민트잎이나 코코넛칩으로 마무리하면 달콤하고 향긋한 여름의 맛이 완성됩니다. 세 번째, 망고 스무디. 망고에 바나나 반 개, 요거트 반 컵, 꿀 한 방울을 넣고 갈면 한 끼 대용으로 든든한 건강 스무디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망고 샐러드. 새우나 닭가슴살에 망고를 곁들이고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로 간을 하면 달콤하면서도 산뜻한 한 접시 완성. 오스트리아 망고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. 몸에 좋은 성분과 기분 좋은 향, 그리고 여운이 남는 달콤함이 함께하죠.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망고처럼 달콤하길 바랍니다. 활기찬 농부의 오스트리아 망고 분양문의 공오사 구칠오 육팔이구.